자, 능률김 영어 2과 본문 2 보겠습니다. 자, through upcycling, upcycling을 통해서 seemingly useless object라고 하면 자, 겉으로 보기에 그죠? 어떻게 느껴지는 거지? 쓸모가 없는 useless, useless 뒤에 붙으면 뭐뭐가 없는의 의미가 되는 거니까 쓸모가 없어 보이는 그런 물건이 can be transformed, 바뀔 수 있다. 예, 바뀌다. transform 형태를 바꾸는 느낌이니까 자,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수동태. 자, 뭘로 바뀔 수 있냐면 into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완전히 다른 무언가로. 그지? 완전히 다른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서 앞을 수식해주죠. 다른 무언가로 바뀔 수 있다. 자, 그 완전히 다른 무언가는요. That is useful for everyday life. 자, 일상의 삶을 위해서 유용할 수 있는, 그지? 유용한 무언가가 될 수 있다. 자, 여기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주어가 없죠? 그리고 뒤에 is 단수형 비동사가 나왔지? 선행사가 something 단수라서. 자, 그렇죠. 자, what do you think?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Can be done. 그러니까 무엇이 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With old truck tops, car seat belts, and bicycle inner tubes. 그러니까 오래된 트럭의 타프라고 하면은 방수포라고 하는 거예요. 방수포. 트럭에 이제 막 덮어놓는 거 있죠? 이제 방수포 그리고 그 자동차의 안전벨트 그리고 자전거 그 바퀴 안에 있는 그 튜브 얘기하는 거지. 얇은 튜브. 요걸로 무엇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여기도 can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그리고 pp 이 수동태죠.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쓸모 없어진 이런 것들이 위에서 보면 useful, useless한 것들이 어떻게 useful해질 수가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 자, individually, 이 각각 개별적으로 these things look like trash. 자, 이러한 물건들은 자, 위에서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죠. 자, 이런 물건들은 뭐처럼 보일 수 있다. 뭐처럼 보이죠? trash, 쓰레기처럼 보여요. 하지만 with a little imagination, 약간의 상상력을 가지고 The Freitag Brothers, 이제 대문자 나왔으니까 얘는 고유명사죠? 이제 프라이탁 형제들이야. 마쿠스 and 다니엘 그 brother 형제가 되겠죠? 이 형제들은 repurpose them for something totally new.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로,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로 그것들을 repurpose, 바꾸었다. 예? 다른 목적으로 바꿨다는 거죠. 얘가 동사. 자, 완전히 다른 무언가로 그것들을 바꾸었다. Very strong bags. 그게 매우 강한 가방이죠. 매우 강력한 가방이야. 튼튼한 가방이에요. 그 뭐 인터넷 검색해 보면 나와요. 프라이탁이라고 하면은 이게 방수포로 만든 가방인데 딱 봤을 때는 막 어물 아, 저거 왜? 뭐 쓰레기? 뭐 쓰레기? 아니면 좀 헌 가방처럼 생겼는데 가격은 비싸요. 막 40만 원, 50만 원 이렇게 한다고. 자, 어쨌든 these bags are perfect for bicyclists. 자, 이러한 가방들은 완벽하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에게 완벽하다. 근데 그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요, going to work every day, 매일매일 출근하는 사람들이야. 일하러 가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되는 거지. 네, 현재 분사가 되는 거고, 뭐뭐뭐 하는의 의미가 돼요. 네, 이거는 구체적으로 능동의 의미를 담고 있는 거고. 자, 매일매일 출근을 하는 그런 자전거 타는 사람들인데, in all kinds of weather, 모든 종류의 날씨 안에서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데, 어떤 날씨더라도, 그지? 어떠한 날씨더라도 매일 일하러 가는 자전거 이용자들에게 완벽한 그런 가방이야. 자, 그렇게 이제 바뀌었죠. 유용하게. 자, similarly. 자, 그 다음. 이와 비슷하게, a man named Kyle Parsons. 어떤 남자인데요. 카일 파슨스라고 이름이 붙여진, 얘는 과거분사 pp. 수동이죠? 자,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자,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제 불리는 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카일 파슨스라고 불리는 한 남자와 그의 partners, 동료들은 have been creatively reusing. 얘가 동사가 되는 거고, 창의적으로 재사용해 오고 있다. Reuse 앞에 re가 붙었지? 다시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재사용해 오고 있다. 자, 얘는 현재 완료에다가 have pp 여기에다가 비동사 ing가 합쳐진 거지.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이렇게가 been이 된 거야. 근데 재사용해 오고 있다. 과거부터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뭐를 재사용하냐면 old motorcycle tires from Bali, Indonesia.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온 그 모터사이클, 오토바이죠. 이 오토바이 타이어를 창의적으로 재사용해 오고 있다.
A shocking number of tires. 자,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인데 중간에 shocking 붙었죠? 놀라울 정도로 많은의 의미가 되는 거겠지. 놀라울 정도로 많은 타이어들이 get thrown away. 어떻게 됐어? 버려지고 있어요. Throw는 throw의 과거분사 pp. 자, 이것도 수동으로 버리다가 아니라 버려진의 의미가 되는 거죠. Get은 뭐뭐 해, 뭐뭐 해지다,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니까 버려지게 된다. 이제 거기에 매년 거기에 어디에 인도네시아 발리죠. 버려지고 있고 자, 그리고 they are a serious environmental problem. 자, 그것들은 심각한 환경 문제이다. 쓰레기는 항상 환경 문제가 되는 거지. Since they cannot decompose or be recycled. 에서 이 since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뭐뭐 때문에 because나 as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것들이 뭐 할 수 없기 때문이냐면 분해될 수가 없고 그리고 재활용될 수가 없기 때문에 분해될 수 없고 재활용될 수 없기 때문이야. 얘는 능동이고요. 얘는 수동이에요. 외워두시고 자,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Parsons and his team Parsons와 그의 팀은 are turning them into sandal bottom. 자, 여기서 turn A into B 정도로 알아두시고 A를 B로 바꾸다. 그러니까 뭐를 그것들을 그것들 어떤 것들이에요? 심각한 환경 문제가 되고 있는 인도네시아 발리의 그런 오토바이 타이어들이야. 타이어들을 샌들의 바닥, 밑바닥으로 바꾸고 있다. 현재 진행형 바꾸고 있는 중이다. 자, they then use canvas and natural materials. 자, 그들은 그때, 그리고 그때 캔버스를 사용한다. 캔버스는 좀 두꺼운 질감의 그림 그릴 때 쓰는 그 캔버스. 그쵸? 좀 면보다 두꺼운 거예요. 그리고 자연의 재료를 사용을 한다. 천연 재료를 활용을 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이거는 뭐 하기 위해서. 자, the other sandal parts, 다른 샌들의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캔버스와 천연 재료들을 사용을 한대. 얘네랑 같이, 그죠? 어디 있는 거? 이 모터사이클 타이어 같이. 자, what a great reuse of resources. 감탄문이에요.
What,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가 또 생략이 됐죠. 느낌표. 그러니까 얼마나 훌륭한 재사용인가, 자원의 재사용인가. 그죠? What, a, 형용사, 명사. 그리고 뒤에 they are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렇죠? 자, 여기는 본문 2에서는 이 업사이클링의 사례를 얘기해주고 있죠. 두 가지가 나왔는데 하나는 그 트럭 방수포로 만든 튼튼한 가방, 그리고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나오는 오토바이 안에 있는 그 튜브로 만든 그 샌들 바닥, 자, 이렇게 활용된 부분들 내용 확인해 주겠습니다.